다음 세대의 신앙을 잘 전수합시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이 시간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자녀들 위해 충만하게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모에게 가장 소중한 게 뭐죠? 예, 자녀입니다. 그러나 자녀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에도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어떤 부모는 아이를 주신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근데 또 어떤 부모는 하나님이 주신 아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부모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우선순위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자녀의 삶이 달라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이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두 부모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이 등장하는데 엘리라는 아버지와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나옵니다. 또 한나라는 어머니와 그의 아들 사무엘이 나옵니다. 오늘 성경 배경은 지금부터 약 삼천백 년 전 이스라엘의 사사시대 말기 때입니다. 사사시대라고 하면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왕이 없던 시대입니다. 그리고 사사라는 이 사사 또는 판관이라고 하는데 이 사사라는 임시 지도자들의 시대였습니다. 왕이 없던 시대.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사사시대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녀들 신앙 전수에 실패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시대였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사는 시대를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합니다. 무슨 시대라고요? 들어보셨죠? 한마디로 이 포스트 모던 시대를 정의하라고 하면 성경대로 정의하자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의 사사시대와 오늘날 포스트 모던 시대가 비슷합니다. 개인주의화 시대, 절대 진리를 거부하는 시대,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 사는 시대. 이게 사사시대와 오늘날 포스트 모던 시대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사사시대를 영적 암흑기다 이렇게 부릅니다. 영적 암흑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뒤부터 시작해서 삼백오십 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영적 암흑기를 끊어내기 위해서 한 인물을 준비시켜 놓으셨는데 그 인물이 바로 누구예요? 한나의 아들 사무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시대마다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시대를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의 구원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의 실로라는 곳에, 저도 십이 년 전에 이 실로라는 곳에 가봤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없지만 그때는 오늘 성경이 배경이 되는 이 시대에는 이렇게 지금 보시는 이 그림처럼 성막이라는 것이 세워졌어요. 텐트로 쳐진 하나님의 집, 성막입니다. 이 성막에서 그때는 하나님께 짐승을 바치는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예배는 하나님께 짐승을 바치는 제사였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위대한 종, 어, 가장 중요한 종, 바로 대제사장은 엘리라는 제사장이었어요. 근데 이 엘리 제사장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누구라고요? 홉니와 비느하스. 당시 제사장들은 지금은 뭐 예를 들면 목회자 세습 절대 안 됩니다. 우리 한국에 있는 교단들 중에 기장 교단이 제일 먼저 그 법을 통과시켜서 목사의 아들이 목사가 된다든지 장로의 사위가 목사가 된다든지 이게 이제 법으로 금지가 됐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제사장직이 세습이 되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신앙이 있든 없든지 제사장의 아들은 제사장이 됐어요. 그래서 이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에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엘리의 두 아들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행실이 나쁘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좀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는 주의 종, 제사장이었던 엘리의 두 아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다? 충격이 안 되십니까?
이것은 아버지 엘리 제사장이 그 두 아들에게 아들들이 섬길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두 자녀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무엇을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계속해서 나쁜 행실을 쌓아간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하게 됩니다. 엘리의 두 아들은 어떤 나쁜 짓을 하냐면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돕는 사환, 제사장의 사환을 시켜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그 제물을 탈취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릴, 태워서 드릴 그 태워, 태우고 난 다음에 제사장 몫으로 가져가게 되는데 태우기도 전에 그 몫을 내놔라, 이거 내놔라 하면서 빼앗아감으로 하나님의 몫까지 탈취해 갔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제사 드린 사람이 와서 이르기를 먼저 하나님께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가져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뭐라고 그래요? 지금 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네. 하나님의 몫을 말해요. 제사도 드리기 전에 빼앗아 버립니다. 이런 엘리의 두 아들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니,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어떻게 하다가 이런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원인을 이렇게 말씀하세요. 엘리, 아버지 엘리가 하나님보다 이 두 아들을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십구 절 말씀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대제사장 아버지 엘리는 하나님보다 자신의 두 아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제물을 탈취하는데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제가 다 읽지 않아서 그런데 그 뒷부분에 보면 성막에서 일하는 제사장을 돕는 여인들을 성적 여인들과 성적 범죄를 지었을 때에도 아버지 엘리는 그것을 알았을 때 그저 말로만 책망할 뿐 엄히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제사장직을 중단시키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보다 아이들을 더 소중히 여기는 엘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렇게 엘리 밑에서 자란 두 아들은 계속해서 죄를 쌓으며 자라갔습니다. 결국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은 두 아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때 그때 많은 백성들이 살육을 당하게 되는데 그때 엘리의 이 두 아들도 비참하게 죽임을 당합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여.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자녀를 주신 하나님이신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자녀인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하나님보다 아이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교육하기보다 그저 자녀들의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세상적인 지위나 세상적인 성공에 대해서만 더 신경을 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분, 하나님을 가르치는 일을 뒷전으로 밀어버립니다. 또한 자녀들이 죄를 지어도 그것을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책망하지 않고 바로 잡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자녀들이 혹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하고 바로 잡을 때 상처받을까 봐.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기준으로 자녀들이 살아갈 때 혹시 세상적으로 누리는 것을 잃게 될까 봐.
심지어 어떤 성도님은, 우리 교회는 아닙니다. 전에 있던 교회 어느 성도님들이 와서 그런 얘기도 해요. 목사님, 하나님, 신앙, 교회 다 좋은데 지금 애들에게 더 중요한 것이 있거든요. 세상에서 어떻게 말씀으로만 어떻게 살아요? 그러다 뒤처져요. 직분을 가지신 분들이, 심지어 장로님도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우리는 현대판 엘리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이런 부모 밑에서 자라난 자녀들은 일정 시기 동안은 교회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 문화에 익숙하고 심지어는, 심지어는 한때 교회에서 중요한 봉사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어떤 계기가 생기면, 예를 들면 대학에 간다든지 고등학교에서 대학을 간다든지 아니면 청년, 청년으로 있다가 대학에서 직장을 간다든지 아니면 시집을 간다든지 결혼한다든지 이럴 때, 중요한 때 그냥 하나님을 떠나서 나아가 버리는 거죠. 쉽게 죄에 빠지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 후반부에 보면 이 엘리의 두 아들과는 아주 대조적인 모습으로 정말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어린 소년. 말씀을 연구해 보니까 엘리의 두 아들은 청년이에요, 청년. 오늘날의 청, 청년쯤 되는 그런 사람들이고, 이 사무엘은 소년이에요, 소년. 초등학생, 소년. 자, 십팔 절에 보겠습니다. 십팔 절 시작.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아멘. 제가 이번 주는 하가다 말씀을 짧게 해드렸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한 팔천 번 찍으라고. <laughs> 기록을 세우실 분 세우시라고. 어린 사무엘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렇게 어릴 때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 앞에서 자랄 수 있었을까요? 사무엘의 뒤에는 믿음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의 이름은 한나입니다. 한나가 이 사무엘을 낳기 전에 아기가 없어서 고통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성막에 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통곡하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정말 아들 하나만 주시면 제가 주의 종으로 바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껏 쓰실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키우겠습니다. 하나님은 서원하고 통곡하며 기도하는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 응답으로 생긴 아이가 누구예요? 사무엘입니다. 어머니 한나의 고백을 한번 봅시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칠 절 시작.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아멘. 한나는 너무나도 어렵게 아들을 얻은 거예요. 너무나 귀한 아들이에요. 안 그래요? 너무나 어렵게 얻었기 때문에. 그런데 한나는 사무엘이 젖을 떼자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엘리 제사장에게 그 아이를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맡겨요. 하나님의 종으로 마음껏 쓰십시오. 그때부터 어린 사무엘이 성막에서 부모를 떠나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나 떠나서 엘리 제사장 밑에서 제사장을 돕는 사원으로 어릴 때부터 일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서 자라납니다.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어머니의 기도가 참 중요합니다. 어머니의 기도가 참 중요합니다. 제가 노래 하나를 연습했어요. 아시는 분들 같이 불렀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 품 안에 안고 감사의 기도드리 주의 종이 되게 하렵니다. 기쁨으로 서원하신 어머니, 축복과 기도 속에 자란 아들이 이제는 주님을 떠나 세상에 온갖 죄악을 즐기며 사니 아버지여 어찌합니까? 다 같이요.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 우리 아들을 우리 아들을 우리 아들을 주의 종이 하소서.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간구하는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강을 이루네. 새벽 종소리, 새벽 종소리에 깨어 기도하시던 어머니, 나의 어머니, 죄악의 길로 죄악의 길로만 달려가는 사랑하는 아들 살펴주소서. 절망 속에 절망 속에서도 항상 기도하시던 어머니, 나의 어머니, 이 세상 누구보다도 주님 사랑 필요한 아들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 우리 아들을 우리 아들을 우리 딸들을 우리 딸들을 주의 사람 되게 하소서. 주의 사람 되게 하소서. 아버지여 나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애통하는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강을 이루네. 애통하는 애통하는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강을 이루네. 한나는 하나님께 깊은 기도와 찬양을 드린 후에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이후에 어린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를 섬겼던 것입니다. 한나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간절, 간절히 기도해서 얻은 정말 귀하고 소중한 사무엘보다 그 아이를 주신 하나님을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한나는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자기 아들이. 그래도 일 년에 한 번씩만. 왜냐면 그 아들이 혹시라도 방해될까, 마음이 흔들릴까 봐. 일 년에 한 번만 제사를 드리러 실로로 갈 때 손수 밤새워 지은 옷을 가지고 가서 사무엘에게 일 년에 한 번만 입어줬던 거예요. 상상해 보세요. 일 년에 한 번씩 그 아들을 만났을 때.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이 어렸을 때부터 입을 수가 없는데 대제사장들만 입는 세마포 에봇, 소매가 없는 조끼 같은 거거든요. 대제사장만 입는 그 에봇을 입혔어요, 하나님. 어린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주신 옷을 입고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 앞에서 자라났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은 영적 암흑기 시대인 사사시대를 끝내고 왕정시대를 이끌어 나갈 선지자로 서서히 자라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에 한나와 같은 믿음의 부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한나처럼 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 시대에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걸까요? 먼저 자녀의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낳았기 때문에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몸을 통해서 보여줬잖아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소유. 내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마음껏 예배드리고 또 마음껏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길 수 있도록 먼저 가르치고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것을 가정과 교회가 같이 해야 됩니다. 가정과 교회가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과 교회가 똘똘 뭉쳐서 다음 세대 신앙 전수에 힘써야 됩니다. 지금 교회들마다 교회 학교가 점점 문을 닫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세상 속으로 죄의 문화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매우 심각합니다. 다음 세대는 한국의 미래요, 또 한국 교회의 미래입니다. 다음 세대 신앙 전수는 지금 한국 교회의 시급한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가 이 일에 기도하고 역량을 모으고 집중 투자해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이 입시, 취업, 성공에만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마음껏 하고 섬길 수 있도록 철저히 가르치고 기회와 환경을 제공해야 됩니다. 대학도 중요하고 직장도 중요하고 세상에서 성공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직업을 갖고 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나처럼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 드리셔서 이 시대의 사무엘로 자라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축복된 인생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전주 성광교회에 속한 모든 부모들이 한나와 같은 믿음의 부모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보다 자녀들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더 소중히 여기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어릴 때부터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 앞에 자라게 했던 한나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하며 섬길 수 있도록 우리가 교육하고 가정과 교회에서 교육하고 환경을 만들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이 나라와 민족의 세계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한나와 함께 하셨다. 이 말씀처럼 주님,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